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일일 인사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십팔 일 인천에서 일가족 다섯 명이 사망한 사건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가장이 아내와 자녀를 숨지게 한 뒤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주택구입 시의 부채와 최근 투자의 실패에 채무가 과도해져서 힘들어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부부금슬도 좋고 화목한 가정이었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안타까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과도한 부채와 무모한 투자가 불러온 비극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러나 잘못 판단한 것은 생명의 소중함을 잊어버렸다는 것과 자녀의 생명을 부모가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었겠죠. 우리 주변에 과도한 부채에 괴로워하는 이웃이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이유에서도 생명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아주 소중한 분 모셨습니다. 오늘은 김추인 열매나눔재단 사무총장님 모셨습니다. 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열매나눔 재단 사무총장 김추인입니다.
네. 아, 제가 진짜 어렵게 제가 섭외 전화를 한 다섯 번 정도 드렸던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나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열매나눔재단하고 열매나눔 인터내셔널이 어떤 일을 하는 재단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열매나눔 재단은 작지만 강한 자립지원 엔지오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매나눔 재단과 열매나눔 인터내셔널 두 기관이 있는데요. 열매나눔 재단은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그 대안을 제시해서 우리 사회 공동원이 자립을 할 수 있게 돕는 그런 어, 재단법인입니다. 어, 하는 업무는 주로 이제 크게 두 가지인데요. 자립 지원을 하는데 어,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들, 특별히 한부모 여성 가장이나 북한 이탈 주민 혹은 자립 지원 청년들을 위해서 자립지원 프로그램을 갖고 있고요. 아동 청소년들 조식도 지원하고 그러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 아, 큰, 아, 우리 부문으로 사회적 기업가를 육성하는 사업을 정부와 기업 후원을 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매나눔 인터내셔널은 국제개발 아, 전문 엔지오입니다. 그래서 그린 오디에이 사업하고 또한 사회적 경제를 접목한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코이카나 또 기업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하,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사실 열매나눔 재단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보긴 했는데 이번에 제 제가 사무총장님, 근데 사무총장 목사님 목사 안수를 받으셨더라고요.
예, 뭐 그렇습니다.
예, 지난주에도 제가 협동조합 그 이사님을 한번 모셨는데 그 이사님도 이제 목, 목사 안수를 받으시고 목회 활동하시다 그렇게 사회적 엔지오 활동을 하시는데 우리 열매나눔 재단 그, 에, 보니까 그 저는 그 이런 재단이 그냥 그 사람들을 지원해주는 일만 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열매나눔 재단 지금 사업 말씀을 좀 들어보면 주로 이 도, 스스로 일어설 수 있게, 예, 스스로 일어설 수 있게 도와주는 일들을 많이 하고 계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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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냥 일방적으로 뭘 지원해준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스스로 이루어질 수 있, 일어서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거기다 또 오디에이 사업까지 같이 하고 계세요.
예.
와, 이게 참 대단하신 것 같은데 여기서 제가 관심 있는 게 제가 사실은 사회적 기업 컨설턴트도 같이 하고 있어서 사회적 기업 육성 이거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 겁니까?
저희 우리 한국에서 사회적 기업가 육성하는 것이 이제 한국 사회적 기업 진흥원을 중심으로 이천십 년경부터 우리 많이 이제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당시 첫 해부터 열매나눔 재단이 그 사회적 진흥, 아, 기업 진흥원의 위탁을 받아서 매년 한 삼백, 아, 삼십여 기업 대표들, 아주 젊은 분도 많고 또 해외에서 교육한 코이카 단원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지원, 어, 그분들을 선발해서 창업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비즈니스 아, 아, 아이디어를 가진 분들에게 그 비즈니스 모델을 잘 만드는 거라든지 혹은, 어, 마케팅이나 혹은 제품 샘플을 만드는 거 이런 걸 다 도와드리고 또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고 기업 설립을 하고 뭐 회계를 지원하고 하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전문적으로 벌써 십한, 이삼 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대기업들이 어, 씨에스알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사회적 기업가 육성하는 사업을 저희들에게 맡겨서 또 그 특화된 부분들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진출이라든지 혹은, 혹은 뭐 여성, 어, 벤처 사업가들을 위한 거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 부분들을 또, 어, 전문적으로, 어, 십여 년 이렇게 해왔습니다.
아하, 제가 이제 경제방송에서 제가 이제 사회적 어, 기업 경제, 사회적 경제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좀 여쭤봤는데 여기 우리 지금 우리 사업 중에서 지금 어, 사회적 경제 사업 중에서 이제 매년 삼십 팀을 이제 선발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한 삼십 팀 정도 선발하신다 그랬는데 이 주로 어떤, 어떤 방식으로 선발하세요?
그, 어, 대, 대학뿐만 아니라 대학에 이제 졸업하신 대학에 많이 선전해서 대학에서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들 중에서 선발하는 경우도 있고, 저희는 주로 이제 글로벌 또 특화를 했는데, 그런 경우는 어떤 케이스냐면 코이카의 이제 와이피나 이런 현지 어, 직원으로 해서 박, 어, 해외 나가 있다가 이제 들어오신 분들 중에 그분들이 이제 해외에서 어, 사업에 대한 그, 아, 이런 사업을 여기서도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아이디어를 가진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을 모아서 또 저희가 이제 선발을 다 하죠.
예. 예.
여러 전문가들이 그 사업, 그분들이 제공한 사업 아, 아이디어와 사업 모델을 갖고 어, 보통은 뭐 삼, 사 대 일 정도씩 됩니다. 그래서 그중에 한 삼십 분 뽑아서 일 년 동안 이제 여러 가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하, 그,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국내 사회적 경제, 이제 사회적 기업가 육성하시는 사업은 대학이나 뭐 이런 중심으로 지금 하고 계신 거고, 그 해외 오디에이 사업은 코이카하고 이제 하는데 주로 코이카 그 봉사단원들 나갔던 그 친구들이 들어올 때, 예, 이제 이, 그 임기가 이 년일 거예요.
그, 그렇습니다. 예. 예.
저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저도 많이 <laughs> 봤어요.
맞습니다. 예.
저도 관심이 많았고 거의 중장년도 일 년짜리로 파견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아, 그렇게 사는데 아까 우리 저희 준비, 아, 그 사진 그 준비된 거 보면 여기 그 보면 말라위 사업도 있고 뭐 농작물 유통 사업 뭐 이런 것들도 있던데 이런 것은 좀 어떤 거예요?
맞습니다. 예.
말라위 농작물 유통 사업. 저희 사실은 대본에 없는 거 질문 드려서 죄송한데.
그, 아니, 아닙니다.
예.
뭐, 아니, 너무 좋습니다.
예.
저희가 말라위는 굉장히 한 십, 아, 십, 이천십일 년부터 저희가 말라위 사업 한 걸로 기억합니다. 말라위에는 그 우리 한 뭐 일 인당 지디피가 한 삼, 사백 불 정도뿐이 안 되고 굉장히 좀 그 가난한 나라고, 아, 주로 이제 옥수수를 생산하는데 옥수수 생산해 가지고 이제 수확할 때 되면 이게 전체적으로 그냥 전국에서 다 이게 예, 물건이 배출되니까 이제 가격이 많이 떨어집니다.
음. 아. 아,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저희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저 수확 시절에 우리가 그, 어, 큰 창고를 우리가 하나 짓고, 예, 그다음에 차로 동원해서 다 이제 수확해 가지고 와서 보관하는데, 보관할 때에 그, 그분들이 시장에서 팔 수 있는 가격으로 이 마이크로 크레딧을 해줍니다.
예. 어, 보관시설. 예. 예. 아.
그렇게 하고 이제 조금 한 서너 달 지나면 가격이 조금 회복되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가격으로 우리가 이제 말라위에 이제 푸, 이제 가격을 풀면 예를 들면 십 원 하던 게 한 십삼 원 정도 되니까 팔아가지고 그분들 마이크로 크레딧 하는 걸 갚고, 그다음에 그분들에게 또 소정의 이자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수익으로 배분하는 식으로, 이거는 우리 열매나눔 재단, 열매나눔 인터내셔널이 하여튼 자립을 우리가 모토로 하기 때문에 국제개발협력 사업에서 이러한 것을 도입한 것은 우리 열매나눔이 최초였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아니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되게 지금 제가 호감이 가서 지금 말씀을 <laughs> 드리는 거예요.
예. <laughs>
왜냐하면 우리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김장철 되면 배추가 막 넘쳐나고 뭐 양파 너무 많이 심어가지고 뭐 양파값 폭락하고 막 농민들이 뭐 양파 밭 갈아엎고 막 난리치고 막 그러고 수매 안 해준다고 막 불만들 있으시고 그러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말라위 같은 데도 옥수수가 주로 생산하는데 옥수수 생산철 되면 너무 많이 공급이 되니까 가격이 폭락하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어렵게 농사 지으신 분들은 가격을 못 받으니까 어려울 때 그러면 그 가격으로 대신 수매를 해주시는 거죠.
맞습니다. 예.
예, 수매를 해서 보관하고 있다가 가격이 또 정상화 다시 됐을 때 그 수매해줬던 돈 다시 그 상환시키고 그거 다시 팔아서 가격 정상화돼서 오른 가격에 대해서는 또 그 다시 다시 또 정산해주고 이러 이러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돈을 많이 그분들, 예. 예, 너무, 말씀 너무 좋아합니다. 우리, 예, 예, 예.
아, 진짜 이거는 저, 좋으신 아이디어 같아요. 이게, 이게 진짜 사회적 경제 사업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아니, 한 가지 제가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베트남에서 한 사업은 베트남에 그 시장이 있습니다.
예. 예. 네.
거기에 뭐 한 오, 그 당시로서 한 오십만 원이나 이렇게 이제 마이크로 크레딧을 우리 유누스 총리, 예, 거, 그분이 우리 이제 재단에도 방문하고 그러셨는데, 그분의 그 아이디어를 우리 저희가 처음 받아들여서 그것을 이제 베트남에서 해서 사실 뭐 아주 베트남의 그 빈롱시라는 데서 했는데 요번에 아주 다 성공적으로 해서 올해 이제 아, 그 그동안 했었던 한 오, 육 원의 돈을 이제 그분들에게 이양하는 지금 그것이 다음 주에 계획돼 있습니다.
예. 네네네네, 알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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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제 그라민뱅크처럼 무하메드 유누스 총재가 그라민뱅크 하셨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라민뱅크처럼 지금 베트남의 어느 도시에서도 빈둥시요?
예. 빈룽.
빈룽 어, 어디쯤에 있어요?
예. 예, 호치민에서 한 세 시간 정도 차를 타고 가면 밑으로 내려갑니다.
예. 아, 호치민에서. 예.
메콩, 메콩강 쪽으로.
아, 메콩 쪽 내려오면 있는 그 도시에서 이런 그라민뱅크 사업을 같은 마이크로 크레딧 사업을 하셔서 지금 현재 모아진 돈을 이번, 예, 이 올해에는 그 현지인들이 직접 현지 엔지오들이 운영할 수 있도록 이양해 주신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할 수 있게 됩니다. 예. 그거, 그 사업이 코이카에서 아주 우수 사례로 지금 돼서 그 국무총리 상까지 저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아하. 우리 저 목사님 받으신 건 아니고 이제 재단이 받았겠죠.
나의 열매나눔 인터내셔널이 받았습니다.
아, 예. 어, 근데 이게 되게 좋은 사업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요.
아유, 너무 훌륭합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거창하지도 않, 않으면서 그 도시나 어느 지역에 있는 분들한테 제대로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업인 것 같아요.
예, 예.
저 말라위 사업이나 이거 베트남 이 마이크로 크레딧 사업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저도 제가 평생에 하고 싶은 일인데 하고 계시네요.
맞습니다. 예. 예, 예.
부럽습니다. 이거 참 부럽다는 말씀이 제가 사실은 안 들어가는데 제가 보니까 여기 또 그 그런 사업도 있어요. 크리스천 뭐 사업, 아니, 크리스천 사회적 기업 창업 지원 사업. 이건 뭐예요? 난 크리스천 물론 이제 밀알재단이 크리스천 거기에 기독교 정신에 이제 그, 그 기반을 해서 아마 아세아 연합신학대학 있는 거 보니까 아신대학 거기랑 이제 연관이 있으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예. 아, 예, 예.
예, 거기. 근데 거기서 이제 거-, 크리스찬도 사회적 기업을 만들라.
그 열매 나눔 재단이 그 이, 아, 높은 뜻 교회라는 데서 이제 많이 시작이 됐는데요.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 처음에 설립하고 후원해 주신 분들이 우리 크리스찬 성도분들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재단이 그런 어떤 어, 기독교 정신에 시작했는데 그 빚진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 재단의 사업의 한 십분의 일은 좀 이런 크리스찬 기업가를 육성하는 데 좀 사용합시다 이래서 저희가 한 뭐 육 주 정도 이렇게 진행하는데요.
예. 예. 음. 아. 아, 아.
일 년에 한두 번 하는데 크리스찬들을 대상으로 이제 청년들이나 혹은 뭐 연배가 있으신 분들도 사업 아이디어 가진 분들 저희가 해서 한 두, 두 주에 한 여섯 시간 정도는 어떤 그 정신, 크리스찬 사회적 기업가, 크리스찬 사업가의 정신에 대해서 성경에는 어떻게 얘기하고 그 정신이 무엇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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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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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한 나머지 한 네 주에 사 주에 해당하는 뭐 한 열, 열두 시간, 열다섯 시간에 해당하는 거는 아주 전폭적으로 집중적으로 그 사업을 점검하고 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 재단이 만들어질 때 많은 크리스찬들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또 크리스찬 도와주신 분들한테 한 보답 차원에서라도 크리스찬 중에서 뭐 그 기업가 정신을 어, 또 알려드리고 뭐 창업 이렇게 하고 사회적 경제 어떤 건 또 알려드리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요즘엔 제이엠에스가 항상 문제가 돼가지고 <laughs> 요즘에 정말 안타깝긴 한데 이런 일을 하신다니까 어, 그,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예. 아유, 예, 안타깝습니다. <laughs> 예.
왜냐하면 제대로 이렇게 돌려드린다 이런 차원은 저는 좀 상당히 어, 좋은 것 같고, 특히 그 기부하신 분들한테 이렇게 돌려주는 사업하는 것도 사실은 우리 엔지오들이 좀 해야 될 일이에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기부하신 분들이 너무 받는 게 없어요.
예. <laughs>
그리고 개도국 지역 사업, 지원 사업 지금 계속 하고 계신데 아까 이거 캄보디아 사업도 있어요. 캄보디아 사업은 어떤 겁니까?
캄보디아는 아, 지난 이월에 캄보디아의 그 크메르 엔터프라이즈라는 그, 아, 우리로 얘기하면 한국의 이제 사회적 기업 진흥원과 같은 정부기관입니다.
예. 크메르요? 크메르 루즈 이런 거 생각나는데.
크메, 예, 이제 크메르가 이제 캄보디아 의미하니까요.
<laughs> 아.
그래서 거기하고 이제 연합해가지고 그 캄보디아 청년들을 사업 아이디어, 근데 특별히 이제 거기는 농촌 개발에 대한 거 한 파트하고 소상공인 대상으로 이렇게 저희가 한 일곱 팀을 그래서 선발해가지고 그분들을 그, 에, 현지의 그 임팩트 허브라고 어, accelerating 에, 이 기관이 있어서 거기하고 해가지고 어, 실제적으로 이제 사업, 아, 사업 컨설팅을 하고 또 마지막에는 어, 피티를 이제 다 자, 자기 사업들 해서 저희가 일 등에게는 한 사천오백 불까지도 주고 뭐 이런 사업을, 그런 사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예. 예, 예. 음. 음. 어.
캄보디아에서. 또 앞으로 할 예정입니다.
아하. 아하. 그러니까 여기서 어, 캄보디아도 주로 이제 농촌 자, 자립 지원이네요.
아무래도 농촌이, 아니 저희는 그러니까 사회적 경제나 사회적 기업을 접목시킨 국제개발 협력 사업, 이게 저희가 갖고 있는 강점이고 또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음. 무슨? 협력. 아. 아. 아하. 아하.
야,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사업이네요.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현지 사천오백 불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 오륙백만 원 되는데.
적지 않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실은 이제 이게 우리가 해외까지 뭐 지금 우리 직원들이 막 두세 번 나가고 이러니까 이제 기본 비용이 많이 들어서 저희는 한 일 등을 천오백 불 정도 주는 걸로 하고 천오백 불도 많지 이렇게 속으로 생각했는데요.
네. 예. 예. 네.
그 크메르 루즈가 만 천 불을 자기네들이 내겠다.
어.
상을 더 줘라.
어.
그래가지고 일 등에게 삼천 불을 더 줘서 사천오백 불 줘라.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런 데서 굉장히 좋아하고 또 같이 사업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어. 예. 아. 이게 물가나 이런 걸로 따져볼 때 사천오백 불이 엄청난 그, 그 자본금이 될 텐데, 와, 좀 부럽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또 제가 해외 사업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게 르완다 사업 있어요?
예.
르완다는 어떤 사업이에요?
르완다도 이쪽 그 말라위하고 좀 흡사한 겁니다. 그래서 말라위에서 저희가 이제 노하우를 쌓은 걸 가지고 지금 르완다도 같은 케이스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예.
거기도 주된 이제 농산물을 어, 사전에 수매하고 나중에 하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다가 아이씨티 교육이라든지 혹은 그 이 무슨 이제 이 유치원이나 이런 영어나 또 영농 기술들, 거기 그 대학에 이제 그 기술자들을 저희가 이제 초빙해서 그 영농 할 수 있는 어떤 좀 생산성도 높이고 또 품종도 개량하고 이런 걸 저희가 집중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어, 예. 수매해주고 영농기술, 예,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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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그렇네요.
그것도 이제 코이카하고 저희가 같이 사업하고 있습니다.
아하, 지금 말씀 들어보면 농협하고 비슷한 역할을 하신다는 생각도 들어가요, 사실은.
근데 지금은 그분들을 좀 잘 먹게, 먹고 살게 하고 자립하게 하려면 그게 좀 집중적으로 필요한 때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아하. 근데 사실 르완다 그러니까 내전 뭐 이런 거 생각나갖고 가시는데 무섭지 않아요?
맞습니다. 예. 르완다는 그 바로 이 말씀하신 대로 그 종족 간에 이제 싸움이 있어서 그 기념관도 있고요.
네. 그죠.
저도 거기 가봤는데 정말 참 뭉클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뭐 여러 가지로 다 안정돼 있습니다.
아, 지금은 안정돼서.
예, 예,
아. 아하. 야, 저 제가 지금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아이디어도 좋으시고 좀 우리 진짜로 필요한 엔지오들이 해줘야 될 사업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서 지금 계속 여쭤봅니다. 자, 자립지원 사업에 보니까 제가 보니까 북한 이탈 주민 사업이 있어요. 저도 북한 이탈 주민 사업에 관심이 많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제가 사실은 타, 그 통일교육, 학교 통일교육 전문위원 강의도 저 수료를 한 사람이에요.
아, 예전에요. 예, 예.
그러니까 한 달짜리 교육도 수료했는데 어떤 사업을 주로 하세요?
아, 예.
북한 이탈 주민.
아, 이거가 참 그 저희가 사업을 하면서도 가장 참 어려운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 북한 이탈 주민들이 저희하고 똑같은 얼굴을 갖고 있고 언어도 같이 쓰지만 정말로 그 이 몇만 킬로를 달려오면서 이제 트라우마도 많고 이 사람에 대한 신뢰 이런 게 굉장히 참 어려워서 정서적으로 그분들을 좀 안정시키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같은 언어를 쓰고.
그래서 저희가 그분들을 어, 이 모집해서 할 때는 꼭 그 정서 치료 이런 어떤 시간을 예, 꼭 갖습니다, 사전에.
심리치료. 어.
근데 저희는 뭐 우선은 자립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경제적으로 자립이 안 되면은 이분들이 우리 사회의 공동체로 일원으로 하는 거는 저희, 저는 그 참 뭐 말로만 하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음. 이것은 이제 사업 아이디어를 가진 분들 그리고 또 주변에서 이제 정말 열심히 도와주는 분들하고 같이 해서 뭐 에, 일종의 이제 프랜차이즈점 같은 걸 운영할 때 저희가 이제 한 몇 천만 원에 해당하는 마이크로 크레딧을 해주는 경우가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주된 사업은 지금 그 세븐일레븐 그 편의점하고 예, 예, 편의점하고 해가지고 세븐일레븐에서 교육시키고 그다음에 장소도 다 구해주고 이 우리 이 북한 이탈 주민들은 그냥 몸만 가면 됩니다.
일 번. 말씀하셔도 됩니다. 좋은 일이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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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운영만. 운영만, 운영만. 아.
예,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아, 오제이티식으로 트레이닝을 하는데 어느 정도의 그 상한선을 좀 보장해 줍니다.
예.
육, 육 개월 동안 특별히 그 이 비용이, 아, 매출이 확 줄지 않으면 한 육백이십만 원 정도의 인건비를 보전해 줍니다.
아, 음. 음. 예.
그럼 그걸 가지고 이분들이 친구하고 하던 아니면 뭐 아르바이트생도 써고 해서 육 개월 훈련을 받고 받은 다음에는 이 년 동안 또 할 수 있게 또 해줍니다.
어. 그쵸, 그쵸. 음. 음.
그러면 원래 이제 많이 들어가는 게 이제 임차료 건물을 하는 거랑 그다음에 그 물건에 대한 이제 보증금을 냅니다.
음. 그쵸. 그죠.
한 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이렇게.
그쵸, 그쵸. 예, 예.
근데 그러한 것들은 임차료에 대한 것도 부담이 없고 임차 보증금, 그다음에 또 물건에 대한 거는 이제 지급 보증서로 대, 대신해주고, 그래서 한 이 년 육 개월을 하면 이제 그 다음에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뭐 이제 매장을 직접 할 수 있게끔.
예. 예. 그 대체해주고. 음.
그래서 지금 한 열네 분이 지금 점주, 점주로 한 삼 년 동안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이 년 반 지난 분이 이제 최근에 이제 곧 이제 다가옵니다.
어허.
그러면 이분은 그 A 타입, B 타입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거기에.
아. 예, 그러니까 압니다. 그 편의점도 뭐, 뭐, 뭐 반만 내고 보증금 반만 내고 하는 거 있고 뭐 전부 다 해줘서 운영만 하는 점주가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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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는 그, 그분 중에 본인이 직접 그냥 좀 할 수 있는 걸 하면 뭐 오백만 원, 천만 원까지도 수익할 수 있는 분이 나와서 그런 좀 스타가 나오면 예, 하여튼 이 사업이 좀, 근데 비교적 성공적으로 지금 한, 한 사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해보겠다. 예. 예. 아, 아무래도 수입도 많아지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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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러니까 이런 거네요. 북한 이탈하신 주민들이 이제 이탈하면 이제 요즘 보니까 빨리 돌아와요. 저 그 중국으로 해서 캄보디아, 라오스로 해서 태국으로 해서 이렇게 막 몇 수만 킬로를 달려서 이제 우리나라에 오셔, 오시면 보니까 정서적으로 일단 안 맞고 말은 통하고 하는데 삼만, 한, 한 삼만 삼천 분 되죠 지금?
아, 태국하고 뭐 라오스, 예, 맞습니다. 맞아요. 네. 지금 삼만 삼천이라고 그러는데 실제 국내에 계신 분은 한 이만 한 팔천 뭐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네. 어, 그, 그분들이 오셔서 이제 정착할 때 하나원 교육받고 정착하는데 우리 열매재단에서는 그러면 이런 편의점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세븐일레븐 같은 편의점 회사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한 육 개월은 철저하게 교육시키는 정착하는 과정, 한 이 년은 그분들이 스스로 또 운영할 수 있도록 해주는 과정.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근데 이게 참 좋으신 아이디어 같은 게 제가 칭찬만 하는 게 왜냐하면 <laughs> 좋으신 아이디어였어요.
예, 예.
왜냐하면 우리 항상 어디 이민을 가거나 유학을 가면 저는 알, 아르바이트를 좀 하라 그러거든요.
예, 예.
그 현지에 가서 아르바이트를 그렇게 하다 보면 말도 빨리 늘고 그다음에 그 사람들의 정서도 빨리 알게 돼요. 그렇게 돼서 정착하기가 쉽거든요. 그 얼마나 그 예.
그 편의점만한 이렇게 접촉하고 그다음에 본인의 말투도 좀 고칠 수 있고 어, 이 한국 사회를 이해, 이해하는 데는 편의점만큼 좋은 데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쵸. 예. 그죠. 편의점 가면 다 있잖아요. 뭐 요즘에는 뭐 간편 밀키트도 있고 보, 복권도 팔고 뭐 택배도 붙이고 뭐 별거 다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야, 이거 말고 또 어떤 사업을 또 도와주고 계세요? 이탈 주민들을 위해서는 뭐 창업 교육도 좀 하시나요?
아, 아, 그, 이 모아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북한 이탈 주민 중에 아이디어가 계신 분들은 모아가지고 창업 스쿨을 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아, 이분들 창업 스쿨을 해요?
아, 그걸 안 하면 안 됩니다.
그 이분들 좀 창업 스쿨 어떤 내용 주로 해줍니까?
기본적으로. 그 거의
저, 주로 어, 뭘 하고 싶어 하세요?
저희가 지금 한 분 중에는 북한 음식을 가지고 뭐 북한 음식에 보면 이제 두부밥 이런 게 있는데 예, 이걸 하시겠다는 분이 있는데 참 제대로 하여튼 지금 아직 저 뿌리를 지금 못 내리고 계시고요.
예. 예, 두부밥, 인조고기 뭐 이런 거. 예. 예. 예.
성공한 케이스는 그 이 부산에서 유행하는 이 치킨 프랜차이즈가 있습니다.
예.
쥐코바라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분이 아, 오셔서 한 일 년 동안 이제 그 지코바 매장에서 본인이 직접 이제 아르바이트, 예, 그래서 이분은 튀겨도 보고 뭐 배달도 하고 다 해서 훈련이 되신 분이어서 그분이 이제 그때는 혼자 계셨었는데 이분이 이제 하시겠다고 그래서 저희가 밀어드렸는데 정말 처음 다 성공하셨고요.
아, 아, 예. 예. 아르바이트. 아. 일도 해보고. 아. 아. 예. 예.
그리고 남편도 나오고 여자분이었습니다.
예.
남편도 나오고 자녀, 자녀도 음. 그때 나왔고 그다음에 이분이 잘 되는 걸 보고 또 주변에서 이 해서 한 두 분이 더 지코바를 지금 서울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하.
예, 그런 식으로 이게 하나둘 가능한 걸 이제 해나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 우리 이거 끝나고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laughs> 끝나고 한번 제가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왜냐하면 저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사실 북한 이탈 주민분들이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여러 가지 도와주고 계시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예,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